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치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예, 김장김치, 돼지고기 간 거, 햄, 양파 반개, 대파 하나입니다. 그래서 또 굴소스 조금 넣고 맛있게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파는 기름을 빼기 위해서 총총총총 썰겠습니다. 양파도 그냥 뭐 얘는 깍둑썰기로 절반만 이리 옆으로 할까?
아니요, 아니요. 세로로 해주세요.
이래, 이래.
예, 예, 지금 남아있는 걸 합쳐야 되니까.
남아있는 게 조금 남아있는 거.
여기 넣어봐요.
이것도 깍두썰기로 3등분?
그거는 조금, 예. 그렇게 크게?
너무 크나?
너무 크지, 당연히.
그럼 절반 자르면 되지, 이래.
그리고 짜고, 그 자체가 짠데 너무, 너무 크죠.
어? 뭐가 커? 이래 자르면 되지, 이래.
그리고, 예?
이 너무 또 작나?
그것도 너무 크지.
뭐가? 도대체 당신은 크기를 어느 정도를 원하는데?
예, 나는 이제 조금 잘게 써니까 그러긴 한데.
뭐 이 정도 하면 됐는데.
알아서 해. 알아서. 뭘 물어봐, 그런 거.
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김치는 사람들은 잘게 썰어서 드시는 분들이 있고, 묵은지가 돼갖고 저는 한 이 정도만 썰면은, 아, 지금 내고 있어.
더 많이 해요. 음,
강요를 하지 말아요. 이 정도 하면은 한 반 포기 정도 되겠지? 그자.
반포기 안 되죠.
아,
더 내야죠.
그냥 배추 한 단에 4분의 1.
그러니까 4분의 1포기지, 그건. 4분의 1포기 정도 돼요.
그래도 보통 반 포기, 반으로 해갖고 그걸 우리가 김치 한 포기씩 이래 하는 거 아니야? 포기.
당신, 이거는 반포기가 아니라 4분의 1포기.
자, 예, 예. 4분의 1 포기.
음,
자, 포기하지 마세요. 그렇다고 해서. 이것도 한 4분의 1 포기 정도로 하면은, 일단 가장 먼저 식용유를 충분히 한 두 스푼 정도, 세 스푼 정도, 이 정도? 세 스푼 넘겠네? 안 되겠다. 한 세 스푼 정도로 해갖고 한 이 정도 기름을 충분히 달궈줍니다.
확실한 거죠.
다.
위험하네.
자, 미리
내가 찍었어야 됐는데.
<laughs> 이 정도 한 스푼. 자, 미리는 한 스푼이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마늘, 저는 모든 음식에 마늘을 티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 반 스푼,
그렇게 안 넣어.
설탕은 진짜 반 스푼, 설탕 반 스푼. 오늘의 주인공 김치를 넣겠습니다. 오늘 왜 당신이 왜 가만히 있나?
응?
김치를 넣어서 지방에 따라서 뭐 김치 담는 법도 좀 틀리고 그러니까 맛도 조금 차이 나겠죠. 그런데 전국적으로 이 맛을 좀 내게 하는 마법의 소스, 바로 굴소스가 있습니다. <laughs> 맞나요? 굴소스를 한 반 스푼 정도 넣는다 생각하고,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난 느끼하더라고.
참치액젓을 넣으면 돼요.
자, 굴소스, 자, 이렇게 이어가지고 충분히 볶아줍니다.
또 흘릴래.
이제 조심하게 한 스푼 정도만, 이 정도 좀 작다.
아니, 그렇게 넣어요.
이 정도만, 한 스푼보다 조금 작게 넣는다 생각, 300g?
한 소스요. 응.
재봤나?
밥이 너무 써? 일단 해봐. 내 생각엔 적은 거야.
밥 배고프면 밥 좀 더 이어주면 되지, 뭐. 이 정도면은, 자, 요때, <laughs> 참기름을 조금 넣겠습니다.
조금 해.
됐어. 이 참기름을 이렇게 하면은, 밥을 이제 골고루 잘 섞으라고, 섞이고 고소해라고, 뭐 이것저것 다 넣었는데 안 맛있겠나?
눌러주면서 해주면.